안녕하세요, 마이홀덤입니다. 예약칩, 얼리칩, 애드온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생성을 하고 카카오톡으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럼 앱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히든 메뉴인 카톡 실시간 메뉴가 보이고 카톡 내용이 제공됩니다. 위아래 내용 모두 붙여넣기 후 한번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상단 카톡은 현재 등록된 모든 게임의 정보를 나타냅니다. 내용 아래 예약 링크를 통해서 사용자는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예약을 해보겠습니다. 닉네임은 실제 닉네임과 동일한 경우만 예약칩이 적용됩니다. 홍길동인가로 예약을 하겠습니다. 예약 이후에 관리자가 다시 카톡 메시지를 복사를 하면 추가된 예약자가 보이고 매장 채팅방에 공유를 합니다. 눈치만 보던 고객님들이 하나 둘씩 예약을 하시네요. 이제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참여가 되었습니다. 관리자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예약자는 한 명, 얼리 참가자는 세 명으로 세팅을 하여 총 구만 더하기 이만으로 하여 십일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칩은 십일만으로 되어 있고 평균 칩은 삼만 육천 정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애드온 칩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애드온 팔만 칩이 추가되어 십일만에서 십구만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이십칠만으로 확인이 됩니다. 별도의 이벤트로 추가 칩을 조정하고 싶다면 추가 칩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현재는 예약 오천, 얼리만 오천, 그리고 이바인 사만과 애드온 팔만의 차익인 사만 두 명인 팔만이 추가되어 총 십만 칩으로 추가 칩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많은 홀덤펍을 방문해 봤는데요. 대부분 입력을 포기하시거나 입력을 하시더라도 실제 칩과 달라서 고객들은 보지 않았습니다. 직원을 대신하는 마이홀덤으로 매출과 고객을 해결하세요. 감사합니다.